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더보기란에 보시면 메시지 성경 기록해놨으니까요. 함께 보시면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가이사 <coughs> 죄송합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그는 그곳에 주둔한 이탈리아 경비대의 지휘관이었는데 선하기 그지없는 사람이었다. 그는 자기 집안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며 살도록 이끌었다. 뿐만 아니라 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었고 기도가 몸에 배어 있었다. 하루는 오후 세 시쯤에 그가 환상을 보았다. 하나님의 천사가 옆집 사람만큼이나 생생한 모습으로 들어와서 말했다. 고넬료야. 고넬료는 자기가 허깨비를 보는가 싶어 유심히 쳐다보았다. 그러고는 말했다. 무슨 일이십니까? 천사가 말했다. 하나님께서 네 기도와 이웃을 돌보는 네 행실을 보고, 보시고 너를 주목하셨다. 이제부터 이렇게 하여라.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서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데려오너라. 그는 바닷가에 있는 가죽 가공업자 시몬의 집에 묵고 있다. 천사가 떠나자 고넬료는 하인 둘과 경비대의 경건한 병사 하나를 불렀다. 그는 방금 있었던 일의 자초지종을 자세히 들려주고 그들을 욥바로 보냈다. 이튿날 세 사람이 그 성에 이를 무렵 베드로가 기도하러 발코니로 나갔다. 때는 정오쯤이었다. 베드로는 배가 고파서 점심 생각이 났다. 점심 식사가 준비되는 동안 그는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 네 귀퉁이를 줄에 매단 커다란 보자기 같은 것이 땅바닥으로 내려왔다. 온갖 잡다한 짐승이며 파충류며 새들이 그 안에 있었다. 그러더니 한 음성이 들려왔다. 베드로야, 어서 잡아먹어라. 베드로가 말했다. 안 됩니다. 주님, 지금까지 저는 부정한 음식은 입에 대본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음성이 들려왔다. 하나님께서 괜찮다고 하시면 괜찮은 것이다. 그런 일이 세 번 있고 나서 보자기가 다시 하늘로 들려 올라갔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보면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먼저는 누구입니까? 어, 일 절에 기록된 대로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요, <coughs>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서 완전한 이방이었습니다. 어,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느냐? 지금 성령의 역사가 어, 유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한 이방인이 아닙니다. 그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로마 황제에 충성하는 군인이었습니다. 뼛속까지 이방인이었던 그는요, 뜻밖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로마 황제의 목숨을 바쳐 충성하는 군인은요, 즉 로마의 황제를 신과 같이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는요, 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신앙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주 특이하고요, 아주 대단한 신앙의 소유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요, 그의 신앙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요, 그의 신앙이 올바랐다, 그의 신앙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아갑니다. 기도 중에요, 천사가 임하고 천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오 절이에요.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이방인이었고요. 그리고 백부장, 로마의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누구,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지금 교회의 지도자격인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순종한 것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왜요? 지금 로마는요, 오직 황제만을 신으로 모시는 국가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어떠한 인물입니까? 황제가 신이 아니라 예수라는 인물이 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집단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만난다는 것, 이와 함께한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자신의 자리가 위태로울 수 있고 이것이 누군가에게 알려지면 곤욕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명령이었다라는 거죠. 음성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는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 일이 있자마자 그 천사의 명대로 행합니다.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일 절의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이가 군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평상시의 삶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명령을 받으면 이 명령을 행하는 겁니다. 또 이도요, 다른 이에게 명령을 하기에 그 종들은 그 명령을 따르는 겁니다. 이러한 생활의 모습이 곧 신앙의 모습으로 연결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이 곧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 거예요. 내 신앙이 내 삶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열심히 살지 않는 사람이 신앙에 열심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하나님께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일에 게으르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도 게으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삶의 그 모습을 바르게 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으로 연결되기 때문인 거예요. 이를 잊지 맙시다. 또 이때에 다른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누굽니까? 베드로예요. 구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에, 길을 가다가 그 성 가까이에 갔을 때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더니 그 시각은 제육 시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도요, 무엇을 하기 위해 올라갑니까? 기도를 하기 위하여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때요, 어떠한 현상이 보입니까? 하늘이 열려요. 그리고 한 그릇 같은 것이 내려옵니다. 큰 보자기가 있는데요. 그 보자기 안에 보니까 여러 가지 짐승들이 섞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왜요? 율법은요, 먹어야 하는 그러한 짐승과 먹지 말아야 하는 짐승을 구별하였기 때문인 겁니다. 그런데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립니다. 이것을 잡아 먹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요, 이러한 관념 안에, 그러한 성경적인 지식 아래, 하나님의 율법 아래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십사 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는요, 신앙의 그 정절을 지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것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매우 멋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 그가 기도하러 올라갔을 때, 기도할 때 이러한 음성이 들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를 통해서 생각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아뢰고요, 그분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에요. 그렇다면 베드로가요, 경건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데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그 음성을 쫓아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음성대로 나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요, 하나님의 그 음성 앞에 자신이 갖고 있었던 심령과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고정관념을 주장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때요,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오 절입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야, 내가 먹으라고 하면 너는 먹으면 되는 것이야. 이것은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이니까 네가 받아 먹으면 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베드로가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말씀 앞에 순종하기보다는요, 또 다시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우리도 때로는 이런 삶의 모습을 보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고정관념, 우리가 갖고 있는 신학적 렌즈가요, 하나님 앞에 깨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오늘, 어, 요즘 제가 이것을 경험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우리들 교회에서 어, 진행하는 목회 큐티 세미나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세미나 가운데 참 많이 깨지고 있어요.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제가 갖고 있었던 신학적 렌즈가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었던요, 음, 그래 성경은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야. 내가 성경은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야 라고 생각했던 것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저에게 들려주시는 음성과 그리고 하나님이 그곳에서 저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저의 색깔과 너무 맞지 않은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라고 이야기하지 말라. 우리는요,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아멘이신가요? 우리의 고집이 아니라 그분의 뜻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정답은요, 우리가 아닙니다. 정답은 하나님이시고요. 정답은 그분의 말씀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그분의 말씀 앞에, 그분의 음성 앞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고정관념을 주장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요, 말씀 앞에 유연해야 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언제든지 깨어질 수 있고 언제든지 늘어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소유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그러한 믿음을, 그러한 마음을 소유하는, 그리고 기도할 때는 나의 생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요. 기도는요, 내 생각을 하나님 앞에 관철시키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생각을 복종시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가 그러합니다. 예수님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자신의 뜻이 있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로 그 핏방울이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변할 때까지 그가 기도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이 잔을 옮겨주십시오. 이것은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다른 방법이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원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통한 인류의 구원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하셨어요. 그래서 싸우는 겁니다. 자신의 뜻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뜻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마지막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저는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도요, 습관에 따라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 앞에 베드로는 어떠한 모습을 취해야 합니까? 고넬료는요, 그러한 모습을 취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그런 위치, 자신이 갖고 있던 그러한 고정관념들을 다 내려놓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 말씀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런데 베드로는요, 말씀 앞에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나는 이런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야기하시는 거죠. 어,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어, 그런데 지금은 아니야. 그런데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저는 여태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지 않을 것입니다. 어, 그래, 베드로야, 맞아. 그런데 지금은 아니라니까. 내가 이것을 정결하게 했어. 내가 이것을 거룩하게 했어. 너가 돌이키기를 원한다. 이 음성 앞에 우리의 고집을 꺾고 그분의 음성을 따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기를, 제가 그렇게 되기를, 우리 사랑하는 주의 마리목 가족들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울타리가 넓어짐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유대인에게 머물렀던 그 성령과 유대인에 머물렀던 그 역사가 이제는 이방인에게 향하고 있고, 이방인을 통하여 하나님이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갇혀있지는 않습니까? 고넬료 바른 신앙을 소유하였습니다. 자신의 가족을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하였고 많은 이들을 구제하며 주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항상 기도하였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기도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음성도 들립니다. 그런데 그 음성 앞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하나님이 속되다라고 이야기한 것들을 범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너가 속되다고 이야기하지 말라. 그러나 베드로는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묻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쫓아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앞에 우리 안에 갇혀있는 복음이 아니라 확장하는 복음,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유연해지고 넓어지는 그러한 넉넉한 믿음을 소유하기를 소망하오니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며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유연하고 그리고 넉넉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어, 이제 세미나가 이틀 남았습니다. 남은 이틀간 더욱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또 제가 베드로와 같이 어, 아닙니다 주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주님이 어떻게 이끄시는지 그 이끄심에 순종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빨리들 주무세요. 아, 저의 건강을 위해서도 체력을 위해서도 아내의 건강과 체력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